5월 증시 전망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 중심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월 증시 전체적인 통계는 사실 좀 부진하다, 상대적으로. 4월 증시가 워낙 좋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보면 5월에는 좀 주춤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기대치가 조금 낮은 상태로 출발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최근 10년으로 압축해서 보면 10번 중에서 9번 올랐거든요, 5월에. 2019년에 6.6% 빠져서 전체 평균을 좀 깨먹긴 했습니다만은 확률적으로 보면은 한 90% 정도 5월에도 올라갔다. 그런데 상승률은 그다지 세진 않았다. 그냥 재미없는 가운데 이제 조심스럽게 올라갔다 정도가 이제 통계거든요. 근데 우리 시장을 또 봤더니 5월과 6월 사이 두 달 다 봤습니다. 왜냐하면 6월까지 봐야 이제 5월 흐름이 좀 가늠이 되니까 좀 봤는데 반반이에요. 5월 올라간 거 5번, 내려간 거 5번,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6월도 거의 반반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특이한 게, 통계적으로 봤을 때 특이한 게 뭐냐면 5월과 6월이 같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5월이 올라가면 6월도 올라가고 빠지면 6월도 같이 빠지고, 그러니까 5, 6월이 서로 엇갈린 경우는 코스피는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양시장 합쳐서 두세 번 정도, 그러니까 두세 번 정도를 제외하고는 7, 8번은 5월과 6월이 같은 흐름을 보였다. 그래서 이제 5월 증시가 괜찮다면 6월까지 계속 끌고 가볼만 하다라는 통계가 되는 거고, 5월에 부진하다 이러면은 6월까지는 좀 몸을 사려야 된다, 이런 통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5월에 경향성은 없다. 근데 5, 6월이 같이 가는 통계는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변수로 첫 번째는 단연 FOMC 회의가 중요한 변수가 되죠. 일단 시장은 이번까지는 올릴 것 같아. 그래서 5.5에서 5.25로 올릴 것 같은데, 그런데 연내는 인하하지 않을까? 한 9월쯤 정도부터 인하해서 12월 이전에 두 번 정도까지는 내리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점도표를 보면 사실 연준 인사들이 올해 금리 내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요. 또는 덜 올린다라고 생각하는 내린다든. 그러니까 5.0에서 5.25까지 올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10명이고, 그 이상까지 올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7명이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몇 사람이 마음을 많이 바꿔야 이제 금리를 더 올리는 건데, 현재로서는 더 올릴 것 같진 않고 인하에 대한 어떤 기준인데, 여기서 이제 내년도 걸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도 같은 경우는 점도표상으로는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4번 정도 금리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4번 정도 내린다는 얘기는 금리를 내년도 1분기부터는 내리기 시작한다라는 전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어차피 1분기부터 내릴 거라면 조금 앞당겨서 올해부터 내리기 시작할지도 몰라, 이런 기대를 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기대고, 그러니까 CPI를 비롯해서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에 좀 달려 있겠죠. 그래서 FOMC 자체는 금리 동결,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 인상, 여기까지는 투자자들이 생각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어떤 물가 지표를 보면서 연내 금리 인하가 현실이 되겠구나, 또는 아, 어렵겠구나, 요걸 또 가늠하는 시간이 이후엔 또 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OMC 회의 나름대로는 좀 주목해 볼 만한 이슈인데, 일단 이제 금리가 더 이상 안 올라간다라는 전제로, 그러니까 5월 금리 인상이 마지막이 된다라는 전제로 봤더니 역대 미국이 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나서 1년 동안 추이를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평균적으로 13.3% 정도 올라갔다. 그러니까 두 번 정도 빼놓고는 이제 8번 중에서 두 번 빠지고 6번 올라가고 이런 어떤 통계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한 반론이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물가가 대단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중단을 한다 하더라도 그 물가 때문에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압박을 받는 시간이 올 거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쉽게 올라가긴 어려울 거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통계적으로 보면 8번 중에 6번 상승, 2번 하락, 평균적으로 13% 정도 올라간 통계는 있다. 그런데 올해는 유난하게 반론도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변수는 기업들의 실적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 상장사 실적이 계속해서 이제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하향 조정, 하향 조정 되다가 최근 들어서 상향 조정이 됐거든요. 이걸 상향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감산 결정하고 나서 그러면 생각했던 것보다 턴 시기가 조금 앞당겨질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대를 갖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적어도 시장 빠지는 거를 막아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이제 환경이 정말 저렇게 턴되는 게 맞는지 이거를 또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고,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실적 추정치를 보면 올해는 작년도 대비 이제 뭐 영업이익을 지금 10조 원, 이거 KB금융 기준으로 10조 원 예상하는데 내년도 34조 원 예상하잖아요. 신한은행, 신한증권 기준으로 보면 올해 한 7조 원 정도, 6조 7천억 정도 예상하는데 내년도 35조 원 정도 예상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요 증권사들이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내년도에는 되게 턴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차트를 조금 업그레이드한 건데, 삼성전자의 영업이익과 주가 상승률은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근데 어떤 징크스가 있냐면 그 다음에 턴이 되거나 이익이 급증을 하면 그 직전해에 주가가 40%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실적이 턴해서 올라가니까 40% 올라가고 29조 원에서 54조 원 되니까 그 전에 주가가 40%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근데 실적이 아무리 좋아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실적이 나빠지면 주가는 빠지죠. 근데 어쨌든 2019년도 이때도 보면 그 다음에 턴이 되니까 44% 올라가고 2020년도도 그 다음에 실적이 확 올라가니까 이제 급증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올해 증권사별 삼성전자 영업이익 전망치가 상단이 한 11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내년도는 상단이 한 37조 원 정도 돼요. 그러면 저 패턴대로라면 올해 강세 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코스닥 반도체. 코스닥 반도체 업종 지수를 봤더니 그 다음에 매출이 증가가 되면 전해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업종 지수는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보다 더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근데 10% 이상 올라갔던 해를 봤더니 그 다음에 매출이 증가될 때, 매출이 증가가 되면 삼성전자의 매출이 증가된다고 했을 때 그 전에 10% 이상 업종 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거든요. 매출이 감소되면 이제 그에 있는 주가는 이제 그 직전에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고, 그러면 중요한 건 내년도 실적을 우리가 지금 알 수는 없는데 실적 환경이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근데 최근에 뭐 감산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내년도 실적 좋아질 거야 이런 기대가 있긴 하지만 일부 노이즈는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공장 문제, 중국에서 반도체 제대로 팔릴까, 그러니까 미국의 반도체법 때문에 삼성전자의 어떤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이닉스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제 반도체는 경기하고 민감도가 높은데 경기에 대해서 침체가 정말 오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어떤 노이즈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이 조절이 된다라면 이제 아, 내년도 턴이 확실해, 이렇게 분위기가 잡힐 거고, 저 노이즈가 계속 크게 올라온다라면 아, 기대가 좀 무리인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 노이즈가 어떻게 되느냐를 보면서 가늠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차트로 보면 이 주봉이거든요. 200주선이 되게 저항대로 작용하다가 지금 200주선 위에서 5주 연속 이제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례적으로 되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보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삼성전자는 달러 차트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 달러 차트로는 지난번에 200주선 맞고 떨어졌는데 아직도 200주선 회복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예, 환율이 지금 이제 많이 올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기준으로 한 54달러 정도. 그러니까 지금보다 주가가 10% 이상 더 올라가 줘야 저항대가 돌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 올라가든가 환율이 확 떨어져 주든가 이제 그런 게 나와줘야 이제 삼성전자는 진정한 저항대를 넘어간 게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한 7만 원 이상 넘어가 줘야 우리가 마음 편하게 쭉 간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몇 달 동안 삼성전자 외국인 지분율이 2% 올라갔거든요. 저런 대형주 2% 지분 늘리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어쨌든 그게 동력이 돼서 달러 차트로도 200주선 돌파가 되는지 요걸 좀 볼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 중심으로 보면 2차 전지인데, 자, 에코프로 차트입니다. 에코프로는 최고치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L&F는 최고치에 비해서 뚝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천보 같은 경우는 완전히 떨어져 있죠. 자, 이 차이가 뭐냐면 에코프로가 되게 워낙 세게 가다 보니까 다른 어떤 종목을 끌어서 올라간 측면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L&F가 딸려서 올라가고, 그다음에 천보가 그 순서 늦게 딸려서 올라가고, 그러니까 딸려서 올라갔던 종목은 자체 모멘텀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에코프로가 강한 거고, 에코프로가 강하니까 저걸 따라가기 버거워하던 투자자들이 다른 종목을 쫓아서 갔다가 아, 이거 얘네들 실적은 별로네 라고 해서 이제 매도가 나오면서 저렇게 떨어진 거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역순으로 에코프로가 되게 세게 가면 이 종목군들도 딸려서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미 시가총액이 에코프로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이제 다른 종목을 쫓아서 매수할 정도의 여력이 생긴다? 이게 어렵거든요. 지금 시가총액 상단이 양시장 2차 전지주들의 시총이 300조 원이 넘습니다. 지금 300조 원이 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제 광범위하게 끌어올리기는 좀 버겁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걸 볼 때 2차 전지는 이미 이제 집중해서 종목별 이제 좀 차별화가 되는 쪽으로 바뀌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2차 전지 독주는 끝났고 2차 전지에서는 내에서도 차별화 장세, 그리고 이제 다른 쪽을 투자자들이 바라보기 시작할 것 같다. 그래서 코스닥은 종목 장세 구도를 주목해 봐야 되는 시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월 이슈를 정리해 보면 FOMC 마지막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유력하려면 인플레이션 관련된 데이터들이 좀 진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주택 관련된 데이터라든가 아니면은 뭐 임금 고용지표 나올 때 임금 상승률 이런 것들, 뭐 CPI라든가 PCE도 당연히 봐야 되지만 그런 데이터들도 좀 같이 봐야지 마지막이 더 신뢰감을 얻게 되는 거고요. 파월은 아마 매파적인 발언하겠죠. 금리 안 내린다라고. 근데 이제 지표가 더 중요하니까 그걸 봐야 될 거고, 금리 다음에 이슈는 경기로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 정말 오는 건가? 지금 침체될 거다라는 주장이 되게 많잖아요. 이 정도 금리까지 올라와서 이제 이후에 지표가 후행적으로 반응을 할 텐데 이제부터는 침체로 갈 거다. 근데 현재까지 미국의 성장 지표는 마이너스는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경기 침체의 정의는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런 데이터는 없는데 이런 우려 가지고 또 한동안 해먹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래서 침체 어떻게 되는지. 그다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실적 바닥론에 정말 힘이 실리느냐. 이제 확인이 반도체 종목으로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계속 외국인들 매수가 유입되면서 밀고 올라가면 아, 바닥론. 근데 올라가다 말고 수급도 틀어지고 하면 아직은 바닥이 아니구나. 이렇게 되는 거라서 반도체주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서 이제 실적 바닥론을 가늠을 해보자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주도주 구도는 이제 2차 전지가 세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그룹주들이 가고, 지난주에는 엔터주가 움직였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될 거냐라는 거죠. 시장이 좋게 움직이려면 반도체, 자동차, 화학 이런 것들이 가야 이제 아, 글로벌 경기 바닥을 쳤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2차 전지, 포스코, 뭐 엔터, 뭐 제약 이런 쪽만 골라서 움직이게 되면 실적에 대한 확신이 없구나라고 돼서 그러면 시장이 올라가도 자꾸 상단이 막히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종목군들이 주도주가 되느냐에 따라 반등폭이 좀 달라진다. 요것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5월에 볼만한 주요 변수들 제가 간단하게 점검을 해드렸고요. 자세한 거는 또 여기 관련된 데이터라든가 이런 거는 여기 이제 여기 고릴라 리서치에서 증시 분석 데이터 여기 보시면 이 관련된 차트들 다 나와 있거든요. 요 게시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 검색하시면 되니까 많이들 와주시고, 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또 5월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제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5월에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